비트겟 사용법 때문에 이 영상 클릭하신 거죠? 잘 오셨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기본 사용법은 충분히 정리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걸 놓치고 들어가세요. 바로 수수료입니다. 같은 거래를 해도 어떤 사람은 수수료를 반값 이상 줄이고 거기에 팔십 퍼센트 넘게 다시 돌려받는데 아무 혜택 없이 시작하면 그 차이는 거래할수록 계속 벌어집니다. 그래서 설명란이랑 고정 댓글에 제가 따로 준비한 비트겟 전용 링크를 하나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는 제가 안내해 드리는 분들만 사용 가능하고 이걸로 가입하셔야 수수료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과 최대 팔십일 퍼센트 payback 구조가 적용됩니다. 이건 한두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누적되는 구조라 체감 차이가 꽤 큽니다. 하지만 수수료 혜택만 챙기면 매매가 자동으로 잘 풀릴까요? 사용법만 알고 기준 없이 매매하면 결국 시장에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비트겟 사용법 정리 후에 매매 기준과 수익 구조까지 함께 이해할 수 있는 트레이딩 백일 무료 교육까지 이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 잠깐만 집중해주세요. 비트겟 거래소는 이 링크로만 가입해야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가입해야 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제 채널이랑 비트겟이랑 협업해서 여러분들에게 역대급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구성한 링크인데 가입하시면 가입 즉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꽤 큽니다. 비트겟에서 거래를 진행하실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과 더불어서 팔십일 퍼센트까지 payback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는 초대박 수수료 혜택입니다. 이건 한 번만 쓰고 끝나는 혜택이 아니라 거래할 때마다 계속 누적되는 구조예요. 어차피 오늘 영상 보시고 비트겟 사용법까지 다 배우셨으면 실제로 거래하실 거잖아요. 같은 거래를 하더라도 누군가는 보너스 받고 수수료 덜 내고 시작하는데 나만 아무 혜택 없이 시작하면 그게 더 손해입니다. 지금 가입하는 순간부터 바로 적용되니까 반드시 그 링크로 가입해서 혜택 다 챙기고 시작하세요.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거 선택하셔서 회원가입 진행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여덟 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세 개 체크해주신 다음에 referral code 확인해주시고 Create Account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Click to Verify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세 가지를 선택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비트겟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비트겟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세요. 그럼 이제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를 한 번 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비트겟 홈화면에서 Verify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Verify Now 눌러서 사우스 코리아 선택을 해주시고요. 다음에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해주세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진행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I'm ready 누른 다음에 업로드를 눌러주시고 Take photo 눌러주신 다음에 신분증 앞면부터 찍어주세요. 신분증의 뒷면도 똑같이 진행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스타트 눌러주신 다음에 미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 선택해주시고 계속 눌러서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라서 원화로 바로 입금할 수 없어요. 그래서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비트겟으로 보내야 합니다. 먼저 비트겟에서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클릭하고 deposit을 눌러주세요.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선택을 해주시고 비트 네트워크가 여러가지 나오는데 티알씨 이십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큐알코드 옆에 주소가 나오니까 카피를 눌러서 복사해두세요. 그럼 이제 업비트로 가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를 클릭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검색창에 테더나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하고 비트겟으로 보내고 싶은 만큼 테더를 매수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좌측 상단에 입출금을 클릭해서 좌측에 테더를 선택을 하고 우측 상단 출금을 눌러주세요. 출금 수량을 입력하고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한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만약 화면이 안 넘어간다면 자금 세탁 방지법에 의해 원화를 입금한 지 이십사 시간이 안 지났기 때문이에요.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출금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아까 복사한 비트겟 주소를 붙여넣고 입금처에는 비트겟을 찾아서 선택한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고 아니요 눌러주세요. 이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해 볼게요. 이 화면에서 서명하기를 누르고 완료하면 업비트로 돌아가서 출금 상태창을 확인해 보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나올 거예요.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비트겟에서 확인해 보면 테더가 들어온 걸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테더가 들어왔다고 바로 선물 거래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물 지갑에 있는 테더를 선물 지갑으로 옮겨야 합니다. 좌측 상단에 퓨처를 클릭하고 유에스디티 퓨처 눌러서 선물 거래 화면으로 가주시고요. 여기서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전송창이 나오게 되는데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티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은 우측에 max 버튼 눌러서 전체를 선택하고 아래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측 상단에 크로스나 Isolated 중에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크로스는 내가 가진 모든 증거금을 다 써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내가 투자한 금액만큼 거래하는 방식이에요. 쉽게 말해서 크로스는 위험이 크고 isolated는 위험이 적어요. 그 옆에 레버리지 설정이 있는데 레버리지는 몇 배로 설정을 해야 할까요? 너무 높게 하면 손해볼 위험이 커져서 열 배에서 스무 배 정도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마름모 모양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오를 것 같으면 롱 버튼, 떨어질 것 같으면 숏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럼 이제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대이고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 가격으로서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방지할 수 있을까요? 포지션 상태창 우측 상단에 있는 Entire 티피에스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면 익절가와 손절가를 미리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인데 여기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이 마름모를 움직여주시면 알오아이로 손절가를 세팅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요. 하단에 close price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직접 적어서 지정가로 포지션 종료해 주셔도 되고 flash close 눌러주시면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비트겟에서 선물 거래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했던 트레이딩 백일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건 진짜 써보고 나서 느낌이 좀 달라졌습니다. 보통 강의라고 하면 차트부터 쭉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거 없이 시작하자마자 트레이딩 성향 테스트부터 하더라고요. 그냥 가볍게 몇 가지 질문에 답했을 뿐인데 결과 보자마자 아, 내가 그래서 맨날 이 타이밍에서 흔들렸구나 싶어서 혼자 고개 끄덕이게 됐습니다. 너무 정확해서 웃음 나올 정도였어요. 패턴을 막 알려주는 건 아닌데 제 매매 스타일이 어떤 쪽인지 어떤 기준이 잘 맞는지만 딱 짚어주니까 생각보다 훨씬 편리했습니다. 그 다음 강의들도 그 성향 기준으로 하나씩 이어지니까 억지로 외우는 느낌이 아니라 이해가 되면서 쌓였고요. 그대로 강의 듣고 매매 일지까지 쓰면서 한 달 정도 해봤는데 결과가 수익률 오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숫자 보고 솔직히 저도 놀랐고 지금은 매매할 때 왜 들어갔는지를 스스로 설명하면서 클릭하게 됐다는 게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수익 인증 페이지를 보면 십삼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 넘는 분들도 꽤 많아서 혼자만 그런 게 아니라는 점에서도 신뢰가 갔고요. 영어 강의인데 번역도 잘 되어 있고 무료라는 점까지 생각하면 안 해볼 이유는 없다고 느꼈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셔도 시작 준비는 충분합니다. 다만 가입은 꼭 설명란에 있는 이 링크로 하셔서 수수료 절약 구조부터 만들어 두세요. 그리고 트레이딩 백일로 기준을 잡아가시면 매매가 훨씬 수월해질 겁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